아, 예. 네, 뭐 슈카 슈카 있었던 걸로 하고요. 자, 현재 4승 중. 크, 이게 아바타가 잘하니까 응, 파일럿은 이빨만 털고 있어도 그냥 4승 무패.
제가 덱을 고르면 원래 저 정도 해요.
아까 그 슈카 네가 그랬잖아.
기본적으로.
뭐 4승 정도만 해도 되게 잘하는 거다.
그럼요.
음.
4승 정도 되게 덱을 짜는 게 참 놀라운 기술이죠.
그치 그치?
그럼요.
그 아바타가
그럼 원래 이 펀드에서도 이 방향을 정하는 매니저가 중요하지 실행을 하는 걸 트레이더라 그러는데 실행을 하는 건 보통 주니어가 합니다.
음. 음. 너는 뭐 하는데?
아, 저는 매니저죠.
어.
예, 저 노래 저 부분 때문에 슈카가 된 거예요.
어.
이제 잘못 들어서 된 거죠. 프랑스어를 몰라서.
어. 어. 어.
<clears throat> 프랑스어를 몰라서 이제 어린 마음에 저게 슈카 슈카인가?
야, 슈카 네 목소리 되게 사람들이 좋아한다.
그래요? 저는 제 목소리를 모르죠, 사실.
야, 야, 나는 평소에 내가 얘기하면은 꼭 한 명씩 들어와가지고 야, 방장 게이냐?
개인은 개인의 목소리를 모르듯이.
목소리 게이 같아. 막 맨날 이랬거든. 야, 씨.
방장 실제 보시면은 절대 게이가 아니라고 아마 생각을 하실 거예요.
음.
절대 게이가 아니다.
나 집에서는 캠방 하거든.
절대 게이가 아니다 이런 생각을 아마 하실 건데 실제에서 보면은 지나가다 건드려 넘어지면은 돈을 많이 내야 될 것 같다 이런 느낌 받으시기 때문에.
응, 응. 건들기만 해봐. 그냥 바로 자빠져서 내가 병원 들어간다.
그죠? 진짜로 그 선배가 놀래서 경찰을 불러야 되나 묻어야 되나 고민을 많이 했기 때문에 그때 그 선배도 일생일대 위기에 빠졌죠. 헤드락 한번 걸었다가 그때 위기에 빠진 상황에서, 그죠?
<laughs> 야, 씨, 그 선배 지금 파워 블로거.
지금 정말 위기에 빠진 상황에서 큰일 날 뻔했어요.
어. 그 선배가 블로그 하는 거 보고 네가 블로그 만들었잖아.
<clears throat> 그리고 제가 요즘에 회사 이동 문제로 약간 시간이 남아서 그냥 쓰고 있어요.
음.
생각해보니까 쓰고 싶은 말들도 있고 생각날 때.
슈카 블로그에 성지순례 가야 되는데. 아, 그
제 블로그는 글이 몇 개 없어요. 왜냐면 만들지도 얼마 안 되고, 그리고 막 써요. 제가 쓰고 싶은 말을. 그래서 볼 것도 없을 것 같고. 헤드락 나도 몰라.
뭐라고 검색해야 되냐? 슈라비아의 사막이었던 것 같은데 내 기억에.
저는 제 걸 검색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여기 있네. 당연한 걸 길게 쓰는 블로그.
제 블로그는 당연한 걸 길게 씁니다.
당연한 걸. 어,
저건 있어요.
어.
파수가 뭐예요?
파수. 아, 다음 팟을 하는 백수.
다음 파수라는 백수. <laughs>
<laughs>
그럴듯합니다.
그럴듯하지.
헤드락 한번 걸었다가 인생 쫑날 뻔한 그 형은 진짜 큰일 날 뻔했어요.
음, 그치, 그치. 음,
제가 블로그에 쓴 글 중에 여러분이 보실 만한 거는 포카그라고 게임 글일 텐데, 천재 아가씨요.
음, 음.
걔는 제가 본 중에서 머리가 가장 좋은 사람에 속하고,
그치, 그치. 어, 어. 수능 전국 200등을 하셨던 슈카님이 보기에도 천재였다.
지금은 <clears throat> 저는 천재형이 전혀 아니었어요. 전혀 아니었고, 저는 운이 좋았던 형이고 걔는 진짜 열심히 한 애였죠. 저 그런 애들을 뭐 몇 명 봤지만 그 중에서도 걔는 애 둘 낳고 지금 건강 때문에 아마 뭐 미국에 쉬러 갔다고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건강이 너무 안 좋으면 그런 사실 사법고시라는 게 되게 어렵지 않습니까?
음, 음, 음. 그치, 사법고시라는 게, 음,
됐음에도 이제 그 이상의 생활을 못한 거니까 건강이 얼마나 중요한가.
그지. 아, 지금 미국 갔어?
평범하게 살고 있을 거야 아마. <clears throat> 그분은 그 남편이 의사죠. 우리가 그 연예인 걱정은 할 필요가 없다.
아, 맞다, 맞다. 어,
의사 결정을 우리가 뭐 할 <coughs> 필요가 없다.
하긴. 아, 그 미국을 갔구나.
이걸 같죠.
아, 아, 난 왜 연락이 안 닿을까 했더니, 지가 굳이 할 필요 없는데, 그지?
쟤는 왜 저걸 왜 자기가 터뜨릴까요?
할 거 없었나 봐.
남편이 의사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뭐 우리가 뭐 걱정할 필요 없다.
그래, 뭐, 우리가 걱정할 필요 없네.
<clears throat>
음. 아, 자, 우리 슈카님 블로그 가가지고, 우리 보자.
딴 거는 필요 없고
어, 뭐 보면 돼?
우리 포커 게임 한 판 보죠.
포커, 세븐아이 이거 보면 돼?
아, 그죠? 그거 재밌어요.
<laughs> 잠깐만.
저는 절대로 도박을 즐기지 않아요.
어, 어, 어.
이거는 재미로 봐주시면 될 것
잠깐, 이거 뭐 할까? 기습,
같아요. 한 대 때리고 기습 쓰죠.
그럴까?
<clears throat>
그러자. 뭐, 할 게 없긴 한데, 그러면.
얼굴이요? 예뻤어요. 예쁘장했어요.
예뻤어.
인기 많았어요.
어, 예뻤어.
예.
음. 병약한 미소녀였지. 아래 상황은 세븐아이 포커에서 벌어진 모습이다. 룰은 하프 베팅, 5구까지. <laughs> 오, 이분 뭐,
자, 이거를 보지 말고 주라기 공원을 봅시다.
주라기 공원?
잘못하면 저희는 도박을 강조했다 이런 걸로 뭐 식빵님의 방송이 여기서 영정을 먹을 가능성이 있죠.
알았어, 알았어. 어, 어. 야, 야, 화용구 뺐다, 화용구.
하영구에 죽었어요?
화용구 뺐어. 어.
맹독으로 잡을까?
아, 아깝긴 한데. 이거 내고 맹독 쓸까?
뭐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럴까? 그래? 뭐 어차피 뭐, 상대도 핸드 말라가네. 이거 말고 뭘 보라고? 야, 이거 뭐, 이분 프로 포커 플레이어?
아니요, 주라기 공원을 봅시다.
음, 주라기 공원? 그건 어디를 보면 돼?
나도 저기 이런 게임이 있습니다.
여기 고전 게임
아, 소지도 있구나.
수호지 <laughs> 주라기 공원.
<laughs> 여러분 이런 게임 해보셨습니까?
야, 이게 진짜 최초의 온라인 게임.
제가 옛날에 이거 되게 열심히 했어요.
야,
최초의 온라인 게임이라고 하긴 뭐한데 옛날에는 주라기 공원이나 아니면은 단군의 땅이 저런 식으로 텍스트 머드였어요.
단군의 땅은 뭐냐?
단군의 땅이 옛날에 주라기 공원과 더불어서 2대 텍스트 머드였죠.
아, 아, 그래?
<clears throat> 단땅 해보셨어요? 나이가 좀 되시네요. 단땅을 해보셨으면.
어, 진짜?
저게 제가 중학교 때 나왔던 게임 같은데
음,
머드게임이죠.
머드게임.
아까 글을 보셨죠?
그치. 머드게임이라고 있지? 맞아.
이걸로 게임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맞아, 맞아.
리니지를 저렇게 글로 하는 거예요.
음, 음.
저게 실시간으로 올라가거든요. 실시간에 올라서 이제 여러분들이 그래서 공격을 하고 총을 쏘고 북쪽으로 이동하고 남쪽으로 이동하고 서쪽으로 이동하다가 뭐 총을 쏘고 발차기를 하고, 이거 예를 들면은 냉혈 쳐서 누르고 드로마의 사우루스 절개하면 걷다 절개를 때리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예. <laughs> 마치 그 한메타자의 베네치아 하는 느낌?
그쵸, 뭐 비슷합니다.
어, 어. 야, 예.
바람의 나라가 이거 다 이후에 나왔어요. 바람의 나라보다 훨씬 이전 게임이고, 훨씬까지는 아니겠다.
그치. 야. 심지어 전투가 실시간이었어. 음. 드로마, 제트건 쏴! 이게 완전 베네치아야, 베네치아.
저런 식으로 명령을 하면서 게임을 했습니다.
<laughs>
저 게임의 가장 큰 문제점은 저걸 할 때가 되면은 집 전화가 안 됐어요.
어, 음. 집전화가한테?
옛날에는 인터넷선과 전화선이 분리가 안 됐기 때문에 전화를 하면은, 그러니까 저걸 하면은 전화가 안 됐어요.
어.
인터넷을 하면 전화가 안 된 거죠.
아, 맞아, 맞아, 맞아.
예, 맞아요. 나우누리 천리안 시대인데, 나우누리 천리안이 아마 제가 한 몇 살 때 나왔더라? 중학교 때 나온 것 같고, <clears throat> 그 전 게임은
맞아, 맞아. 음.
요겁니다. 요거 기억나세요?
수호지. 야, 이게 또 삼국지랑 수호지가 쩔었거든.
이게 수호지 원이에요. 이게 여러분들이 보시는 삼국지 원입니다.
음.
삼국지 원. 이건 제가 초등학교 때 했던 게임인데,
나는 삼국지 2부터 했어.
제가 이거를 정말 미친 듯이 했었는데, 이거는 신장의 야망 원입니다.
음. 아, 신장이야, 막.
신장의 야망 원. 요거를 끝까지 깨본 분이 많지 않을 것 같은데, 전 이거를 되게 좋아했어요.
애초에 저걸 해본 사람이 여기에 한 명도 없을걸?
옛날 애들도 삼국지 원은 해도 수호지는 잘 안 하는, 아니, 저 신장의 야망 잘 안 하는 편이었죠.
응. 어. 야, 뭐야, 우리 망했나, 지금?
웃고 떠든 와중에 이게 뭡니까?
어이씨, 전질 써보자, 일단. 망한 것 같아요. 칼부, 칼부. 어, 맹독? 맹독? 야,
맹독으로 하나, 아, 이것도 1이네. 맹독으로 하나 잡고 뭐 하나 내고 하나?
야, 다음 턴에 치유 로봇 써야겠는데.
이코 하나 내고,
이거 하나 내고, 맹독 쓰는 건 의미 없고, 그냥 칼이랑 이걸로 같이 하나 잡던가.
뭐 그러자 그래.
그래야겠다.
똑같네.
어.
<coughs>
치유 로봇이 다음 턴에 나갈 수 있으니까 그것만 믿어야지 뭐.
풍풍바랑은 뭔지 모르겠고, 옛날엔 이걸 어떻게 읽었냐면 영어를 모르니까 초등학교 때 카오카오죠.
같은 PC방이에요. 예. 카오카오. 그러니까 내가 그래서 중국어과 갔다니까.
이게 리케를 읽었어요. 리케.
리케, 리케. 어, 리케.
리케, 카오카오.
어, 어.
이게 조조죠, 조조.
조조. 어.
리케를 읽고, interest 이런 건 뭔 뜻인지도 몰랐고,
그치. 뭔 말인지도 몰랐어, 진짜. 우리, 나는, 우리 때는 영어를 중학교 때 처음 접했거든.
조조고.
초등학교 때는 영어를 접하지도 못했었어. 야, 우리 칼부 안 나오면 터지나?
터지면 뭘 터져. 오 내고, 무기 들고, 맹독 바르고,
일단 이거 내고, 어, 힐하고, 무기 들고, 맹독 바르고, 이거 내고, 1이 잡는다?
하나 내고, 1, 2 잡지 뭐.
아, 진짜 내가 이런 것 때문에 내가 부산 외고를 갔어, 내가.
사람은 영어를 몰라도 영어 게임을 할 수 있고 일본어를 몰라도 일본어 게임을 할 수 있죠.
일본어를 몰라도 동영상은 볼 수 있어.
그럼요. 동영상을 볼 수 있어요.
음,
영어를 몰라도 이 게임을 다 해서 다 깼죠.
다 했어, 다 했어.
다 했어요.
어. 그냥 외웠어.
초등학교도. 뭐 모르겠어요. 록맨 시리즈.
응,
잘 모르겠는데 저는 잘 모르겠는데 다 했고, 근데 동시에 제가 그 당시에 했던 가장 많이 했던 게 수호지 1인데 수호지 2도 없죠.
응.
당시 그래픽 수준을 비교해 보면은 이게 압도적으로 좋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게임성도 엄청났어요.
하긴 삼국지랑 비교해 봤을 때는 이 그래픽이 좋긴 하다.
동시대에 나온 게임입니다. 저는 당연히 수호지가 뜰 줄 알았는데 그 다음으로는 안 나오더라고요.
<laughs> 야, 이거, 야, 우리 암살 있어, 암살. 암살 있어. 왜 바꾸냐?
<coughs>
어쭈? 혹시 바꿔주면 thank you지.
전 아직도 집에서 가끔 수호지를 합니다.
어, 진짜? 집에 수호지를 깔려있어, 지금?
깔려 있어요.
미친 거 아니야? <laughs> 그 왜 깔려있냐? 오! 일단 암살은 쓸 거지.
암살로 날리고.
이걸로 그냥 낼까, 일단?
내시죠? 뭐 안 낼 것도 없잖아.
이거를 쓰면은 하수인이 못 나가.
아,
내는 게 낫겠지.
내세요 그러면.
그래.
<coughs>
아, 이러면은 이거 쓸걸.
그러게. 불도 아랑이나.
아, 하영이 어차피 2, 4, 아, 코스트가 안 돼. 야, 수호지가 쩔어. 나는 삼국지 2를 많이 했었는데.
삼국지 2부터 조금 그럴듯해졌죠.
웜즈랑 그 레밍즈라고 그거, 쥐 꼬물꼬물꼬물 하는 거, 그거.
맞아요. 그때 비슷하게 나왔던. 근데 무슨 방송이 이렇게 노인 방송입니까? 요즘 얘기를 하지.
너 때문이냐, 임마.
<laughs> 노인 방송이 되는지 모르겠고요.
<laughs> 너 때문이야.
맞아요. 2부터 완성도가 급격히 올라갔죠.
그지, 그지.
근데 이렇게 말하는 거 보니까 이 방송 시청자분들도 연세들이 꽤 되시네요.
<laughs> 노인 방송의 노인 시청자야.
연세들이. 이거 거의 뭐 지금
지금 다음 팟에 650명이 있는데 <laughs> 이분들 메칸더 V
메칸더 V 그게 언제 나왔던 거지? 제가 중학교인가?
언제 나왔냐? 그 메칸더 V.
모르겠습니다. 머드삼
아이씨, 침묵 먹었어.
머삼도 되게 많이 했죠. 황희.
아, 이거 어떡하냐 이거. 큰일 났다. 일단 63은 이거 얘는 잡아야 되지, 물정은.
걔는 잡고 어차피 기계 나가면 되네.
야, 이거 힘들다. 야, 우리 절개 있냐 되게?
없어요. 1짜리 내서
일단 이거 내고, 그지? 드로우 한번 땡겨보고
1짜리를 내야겠네.
이거 바꾸고.
바꾸기 전에 1을 내야지. 이게 기계잖아.
이거 어차피 있으면은 이고 함성이 아니야.
아, 그러네. 삼성이 아니네요.
죽으면은 사라져.
대항해 시대 플로피 디스크 했죠? 원 때부터 했어요. 대항해 시대는.
다네 다네 지금.
게임에 관해서는 엘리트 게임 라이프 조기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예, 조기 게임 라이프를 했죠.
비가 없어. 다네 다네.
조기 게임 라이프.
침묵은 남겨놓을까? 야, 침묵은 남겨놓을까? 어쩔까?
뭐 남겨놔 그러면.
그게 낫겠지? 침묵은 남겨놓자.
도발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그지? 야, 근데 우리 킬, 화염구만 나와도 킬각인데.
불기둥만 나와도 끝나는구만. 준님,
검은별, 장고 뭐 이런 거, 뭐 옛날 얘기해서 뭐합니까? 요즘 얘기합시다.
요즘 얘기. <laughs> 그래, 요즘 얘기하자 이제.
요즘 얘기하죠.
아이, 그래.
거봐요. 나오잖아요.
친목 잘하긴 하는데 우리 진 거 같아?
졌냐?
<laughs> 진 거 같아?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난 당연히 이기고 있는 줄 알고 기대하고 보고 있었는데.
어떻게 되긴, 씨, 니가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있잖아. 지금 나 혼자 하고 있구만 지금.
당연히 이겨야 되는 거 아닌가?
아, 그런가?
질 수도 있나요?
질 수도 있나? 그러게, 질 수도 있나?
실망인데.
실망이냐? 나도 실망이다.
뭡니까 이거?
야, 어떡하냐?
한번
진 거 같은데?
짠가요? 옛날에 나왔죠?
나는 코난이랑 그 나디아 뭐 이런 거 봤는데 베르사유의 장미. 베르사유의 장미가 쩔었거든. 그 오스칼.
무슨 황금 모시기 에스테반 있었는데
잘했어요.
아, 그 뭐지?
기억도 안 난다.
황금도끼.
황금 도끼는 아닌 것 같은데.
아, 페르시아 왕자. 황금도끼는 그 뭐냐 오락실에서 했었는데.
워크래프트 1은 조금 이후에 나왔어요. 오야, 끝났네.
아, 죽었다.
난 연구.
야, 준 몇 승이야 지금? 오, 씨. 야, 저 명준이께 잘 쳤네.
아, 연구 쟤는 3장 정도 쓴 것 같은데?
이게 덕이 좋네. 예. 음. 야, 야, 저쪽에 티리온 나왔다, 티리온.
연구 3장 정도 쓴 것 같은데? 그 무슨 에스테반인가 있었죠? <coughs>
잠깐만. 여기 티리온 나왔는데? 오, 씨, 왜 관전이 안 되지? 야, 준, 관전 모드 좀 켜봐봐.
싫어요, 싫어요.
<laughs> 관전 안 켰어, 쟤.
내가 해.
쟤 관전 안 켰어.
내가 깨지는 모습을.
<laughs> 설정에서 관전 모드 꺼놨어. 저. 티리온 보러 가려고 했는데 <laughs> 상대 티리온 나왔어.
안 돼, 안 돼.
야, 씨, 이기고 있었네.
아니, 겨우 힘든 고뇌와 인고의 나날을 거쳐서 겨우 이제 따라잡았다 생각하는데 티론이 나왔어.
<laughs> 어, 겨우 필드 잡았는데 티리온 나왔어.
제가 고시하는 사람들이나 천재소녀를 보면서 느낀 거는 그런 류의 공부는 잘한 사람이 있다.
음,
제가 뭐 이 직장 와서도 뭐 CFA 뭐 이런 거 많이 하지 않습니까? 뭐 FRN, CFA 뭐 또 뭐 있냐? 그런 류의 하는 거를 공부해서 되는 사람들을 봤는데
음. 결국 될 놈 데리야.
그런 건 그런 애들은 그런 거에 맞는 애들이 있다.
맞아. 될 놈 데리고.
맞는 애들이 있다. 나 같은 스타일은 그런 거 하면 안 된다. 저는 그 FRN인가 CFA인가 책을 보고 단 한 7페이지 정도 보고 이것은 나의 길이 아니라는 걸 바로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공부하는 방법이 있는 블로그 사이트가 야 슈카 니 블로그에도 그런 거 있지 않냐?
아, 공부하는 거 근데 전 애기용으로 하나 적은 게 있어요.
아 그러냐?
맨 아래 있다.
어. 그 그 뭐냐 우리 파란마왕 그 블로그에 그거 있었는데.
저 아래. 아, 전 정답을 적어놨습니다. 위에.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얼굴이 잘생기지기 위해서는 이렇게 생기면 됩니다. 이렇게. 공부를 잘하기 위해서는 그냥 이렇게 생기면 돼요.
어.
딱 정답을 적었죠.
<laughs>
잘생기지는 방법은 저렇게 생기면 된다.
어 짜증나 씨. 아 짜증나.
잘생기기 위해서는 저렇게 생기면 된다.
거울을 보는 것 같아.
아, 그렇죠.
<laughs> 거울 뭐?
아주 날카롭네요.
어 짜증나.
아, 짜증나.
아, 날카롭습니다. 뭐 제 얼굴이 궁금하신 분은 저 블로그 들어가셔서 저 사진을 보시면은 뭐 충분히 1등과 2등의 갭이 왜 큰가 뭐 이렇게 뭐 충분히 알 수가 있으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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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증나. 얘 엎드려네.
11로 때리, 아니 2를 아끼는 게 똑같네.
이걸로 잡자.
2일로 먼저 때렸어야 돼.
이러면 오히려 하수인을 아낄 수 있으니까 이게 맞아.
그러네. <coughs>
어. 한 대만 때려도 되는 부분입니까? 나도 때리고 싶다. <laughs>
<coughs> 저는 수능 같은 걸 잘 보려면은 기본적으로 국어라고 생각을 합니다. 나중에 여기도 적었지만은 수능은 언어 영역을 잘하는 사람이 수학 공부 열심히 하면 잘 보는 시험이라서 언어 영역과 수학 두 개로 이루어졌다라고 기본적으로 생각을 하고,
어.
97년도 수능은 재밌었어요. 저게 정답이었죠. 자동으로 하는 거. 4번을 많이 찍은 사람이 그 대학을 잘 가는 시험이었습니다.
아, 진짜 그랬냐? 아, 그때 근데 이제 수리 영역이 그 뭐냐, 80점 만점에 80점 만점에 평균 19점.
그렇죠?
이거 진짜 4분의 1이거든. <laughs> 어.
오지선다기 때문에 찍는 것과 그렇게 큰 차이가 없었습니다.
맞아, 맞아. 야, 이거 지축 걸렸다. 어떻게 할까?
그냥 내비둬. 뭐 나중에 쓰면 되고 나중에 버리죠.
버릴까? 그럼 요거 내자. 어.
언어 영역이 제일 중요해요. 근데 언어 영역적 능력은 어렸을 때 상당히 많이 좌우됩니다. 97년도 수능이었어요. 400점.
97년도에, 아, 96년도.
96년도가 본고사 200에 수능 200이었고요.
야, 우리가 96년도지. 97학번이니까 수능은 96년도지.
야, 그래요. 97년도 수능이라고 얘기해요. 근데 네, 97년도 수능.
아, 보통 그렇게 얘기하나? 아무튼 그때 진짜 수능이 역대급이었어.
수리 영역 80점 만점에 평균 19점.
그러니까
1등급이 45점인가가 1등급이었어요. 우리 때는 만점은 생각도 못했어요. 만점은 생각도 못했기 때문에
만점이라는 거는 말도 안 되는 점수였고.
쓸 수 없는 점수였기 때문에.
그치? 어. 판타지 읽는 것도 도움 되지 않을까? 나는 무협지 되게 많이 읽었거든.
그럼 되죠. 아니, <clears throat> 저는 영웅문을 제가 읽은 개수로 치면은 아마 여기 있는 분들 누구보다도 영웅문을 많이 읽지 않았을까.
나도 영웅문. 어. 야, 영웅문은 명준이가 너 영웅문 몇 번 읽었다 그랬냐?
수십 번
수십 번 읽었대.
그래도 저랑 안 될걸요.
수십 번. 어.
합치면 수십 번 봐, 원래.
쟤는 영웅문을 수십 번 읽은 친구야.
아, 저는 요즘도 보기 때문에.
어. 요즘도 보냐?
뭐,
<laughs> 이 새끼.
나도 요즘도 봐. 철령
요즘도 본대.
저는 영웅문을 처음 본 게 제가 초등학교 6학년 때인가 중학교 1학년 때인가 그 18권 전집을 사서 읽었는데, 아, 뭐 그거 많이 봤다고 뭐 자랑할 건 아니고, 근데 그런 책이라도 읽는 게 도움이 됩니다.
어, 바꿔 레이스. 서로 싸우고 있어. 서로 싸우고 있어. 아씨, 어우, 어우, 유치해. 어, 유치해. 서로 싸우고 있어. 아, 짜증나.
진짜로.
아씨, 이런 걸로 싸우고 있어.
책을 많이 읽는다는 거는 그 책의 내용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래도 적었지만 훈련을 하는 거기 때문에 글 읽는 훈련.
<laughs> 아, 짜증나.
달리기 훈련 한 사람과 안 한 사람이 달리는 것과 똑같다고 생각을 해요.
영웅은 좀 도움돼. 다른 무협지는 조금 도움 안 되고.
약간 인체가
저는 모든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만화라도 정말로.
영웅문 시리즈에서 제일 센 애가 독고구검인가? 그러냐?
그건 모르지. 그건 항상 우리 카페에서 되게 논쟁이 많이
어. 아, 논쟁이 많은 주제야, 그게?
한번
아, 떡밥이구만. 어그로네, 어그로. <laughs>
영문이 그 18권짜리 옛날 게 있는데 <coughs>
그러니까, 어, 그거를 수십 번 읽었대잖아, 지금 준이는.
저도 그게 있는데
어, 아, 너희 집에도 있냐?
있어요. <clears throat> 그 줄인 거 말고 진짜 원본으로 있는데 영문 1, 2, 3에서 나오는 게 있는데 그 점 제가 그걸 보고 제 꿈이 소설가였습니다.
야, 어, 원본, 어. 나는 어, 맞아. 그 시절에, 맞아.
그래서 제가 그걸 계산을 해봤는데 하루에 몇 장씩 쓰면은 저걸 쓸 수 있나 계산해보고 꿈을 바꿨어요.
음, 음, 어.
만화가. 그걸 계산해본 다음에 잽싸게 바꿨죠. 아, 저걸 뭐 하루에 저걸 몇 장을 쓴다 그래도 저 한 부를 쓰려면은 뭐 몇 년이 걸리는 거야.
<laughs> 어, <laughs> 어.
그래서 꿈을 바꿨어요. 대피는 지금 지축이 걸려있죠. 상대가 건 지축이 걸려있기 때문에.
야, 배신 각이 애매하게 안 나오는데, 나 배신 안 쓸래, 그냥.
<clears throat>
한번 가볼까?
아, 이 친 다음에 쓸걸. 바본갑다. 네, 체력 1 손해.
혼자 다닌다라기보다는 딴 데 있다가 뒤늦게 와서 킬을 하는 거지.
이게 뭐 반드시 필드를 무조건 정리해야 된다는 강박관념을 가질 필요가 없거든. 더,
제가 네, 얘기해요.
더 좋은 지축각이 나올 거야. 아, 배신각이. 야, 배신각 나오네. 어, 얘기해, 얘기해.
제가 수능을 많이 망쳤다면 그 국어국문학과인가 뭐 그런 데 갔을 겁니다 아마.
어, 그지, 그지.
망쳤다면
야, 이거는 배신각이다. 그지?
배신 쓰면 되겠네.
그지? 딱 배신각이지? 그래, 내가 이런 걸 원했거든. 그리고 칼부를 쓰느냐, 어? 일단 이거는 바꾸고, 칼부를 쓰면은 얘랑 바꿀 수 있네? 칼부 쓰자, 그냥. 아껴서 뭐하냐? 드로우도 하나 해보고, 이렇게 하고, 던지고, 필드 정리해, 그냥. 그리고 필드에 기계 있으니까 이거 내자. 콜?
콜.
괜찮지? 야, 쩔어주는구만.
뭐 하여튼 뭐 무슨 책이든 읽으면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지?
만화책이라도.
만화책이라. 나는 만화책, 나는 순정 만화 되게 많이 읽었는데.
말로만 들으면 꼭 게이같이 말하지만 얼굴을 보면 여러분들이 좀 게이라고 생각하기 힘들다.
<laughs> 씨, 짜증나.
얼굴을 보면은 좀 힘들다라는 생각을 아마 하게 될 거예요.
아, 이 새끼 왜 이렇게 얄밉지? <laughs> 이 새끼 왜 이렇게 얄밉냐?
여러분들이 너무 그렇게 꺼려할 건 없고요. 네. 얼굴만 보면은
아씨, 얄미워, 진짜.
그렇다는 거 아시면 되고.
이제 버리자 이제.
그죠? 순정 만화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뭐 보통 좀 벗고 나오면 다 순정 만화니까 뭐 어렸을 때부터 그쪽으로 좀 뭐, 그쵸.
음. 여자가 주인공이지. <laughs>
게이들이 잘생겼던데,
어.
저분 황님 방송에 그 집에 사는 거 안 보시던 분인 것 같아요. 아니면은 황이 그 45도 각도로 좀 이렇게 이걸 일부러 하던가 뭐 그런 게 있는 것 같은데
아이씨 짜증나.
제가 뭐 그걸 안 봐서.
나이사 나왔고 끝났네. 7, 9, 10 킬각. 어어. 야 이러면 엉뚱맨의 거취가 중요한데. 야 이거 뭐냐? 일단 엉뚱맨 먼저, 아 엎드릴 수도 있겠다. 이거 한번 쳐보고. 엎드려 아니네. 엉뚱맨. 이거 명치 가면 킬각이야. 오케이.
네.
끝났어 끝났어. 야 비밀이 궁금한데 한번 꺼내볼까?
꺼내봐.
참회? 안 갚음일 것 같아. 안 갚음이네.
<coughs>
야, 그냥 끝장나는구만. 그냥 이건, 아, 순정 만화 많이 보면 여자 사귀는데 도움 된다는데?
여자 사귀는데 도움이 되는 거는 어떤 게 필요하냐면은 첫 번째가 정말 제 예전 지금 동료 직장 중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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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을 수도 있는데
제 후배?
어,
얘기하시니까 약간
아래 그러니까 대리 중에 한 명이 그 별명이 여기서 참 말하기 힘든 그런 별명을 갖고 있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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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어떤 별명이야?
진짜 말하기 힘든 별명을 갖고 있었는데 지금 방송 용어가 아니기 때문에
어, 어, 뭐, 카사노바 같은 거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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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제 적나라한 별명을 갖고 있었는데 이거 뭡니까? 제가 별명이라는 소리가 아닌데 그분이 그 대리인데
어, 어, 어,
이거 뭡니까? 이거 제 말이 아니에요.
어,
그분이 제가 적겠습니다. 그분의 별명을 그 앞자만 적을게요.
어, 어,
이거 맞추기 힘들어요. 좀 맞추기 힘들어. 그분의 별명이 이렇게 세자였습니다. 이렇게 세자였는데 요 뭐였습니다.
뭐냐? 비읍, 기역, 미음?
이게 세 개였는데 되게 맞추기 힘들어요.
어, 어, 어.
왜냐면은 그러기 때문에.
알았어, 일단, 어, 자, 그리고,
야, 박경민은 뭡니까?
어, 박경민, <laughs> 박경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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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경민은 누구냐?
<laughs> 박경민.
<laughs> 자기 본명 나왔지?
뭐 그런 비슷한 지금 답은 아니지만 되게 이런 비슷한 비슷한 것들인데 답은 없지만 걔가 왜 그러냐.
어, 어, 어. 비슷한 것들이 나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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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어, 어.
첫 번째 그 걔가 제가 걔를 처음 만났을 때부터 야, 얘 괜찮지 않냐?
음,
그럼 얘가 항상 하는 말이 있어요.
음.
걔 예전 제 여친인데. 진짜로. 또 어떤 애를 막 어떤 무슨 뭐 제가 금융계에 일해서 금융투자협회 뭐 이렇게 교육을 가면은 또 야, 괜찮으면은 괜찮지 않냐 그러면 제 예전 여친인데.
<laughs> 뭐냐?
심지어 그 교육하는 반 전체가 홍콩으로 이제 연수를 갔어요.
어,
근데 여기 두 명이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야, 얘가 괜찮냐 않냐 그랬더니 얘는 현 여친, 얘는 전 여친이라는 거예요.
미친 새끼.
야, 돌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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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올
아, 진짜입니다, 진짜로.
아씨, 짜증나.
거야.
홍콩의 그 금융투자협회에서 홍콩에 연수 갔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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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상하이하고 홍콩에서 일주일짜리 연수를 갔는데 정말 전 여친 학원이 아니에요.
어,
그러니까 회사원들을 대상으로 금융투자협회에서 교육하는 게 있는데 카이스트하고 해서 대학원 교육하는 게 있는데 이제 같이 간 거죠.
어, 어, 어,
근데 거기 인솔하는 처자가 괜찮았는데 현 여친이라는 거야.
음, 어,
그 짧은 교육 시간 동안 꼬셔서.
어, 어,
그중에 또 누구 한 명 다 어디 무슨 증권에서 내가 괜찮았는데 얜 전 여친이래요.
어.
와, 넌 이 비결이 뭔가 웃으면서 얘기를 안 해주는데 제가 걔를 보면서 비결이 있습니다.
야, 비결이 뭐야, 비결이? 음,
첫 번째가 당연하지만
외모?
쓸데없는 자신감,
아, 쓸자감.
쓸자감, 이거 중요합니다.
쓸자감. 야, 그 중요해. 어.
두 번째, 여자의 저걸 풀어줘야 돼요. 경계심을 풀어줘야 되려면은
안 좋은데.
왜 이렇게 글이 안 써집니까?
뭐, 이 글 쓰는 게 되게 힘들어. 내가 대단한 거야, 사실은 진짜.
이게 있어야 됩니다.
부드러움. 아, 야, 내가 부드러움 하면 또 내 식빵에 그 카스테라 같은,
이게 제가 보기에는 전체의 50% 정도는 되고요.
음,
그 다음은 이제 3번부터 많으니까 이건 왜 필요하냐면은 경계감이 있어요.
음,
여자들은 남자가 뭐라 그러면 경계하잖아요.
음.
예를 들면 식빵이 여자한테 얘기하면 여자들이 경계를 안 합니다. 왜냐? 게이처럼 생겼으니까. <laughs> 그런데 조금 험악한 분이 얘기를 하면은 경계를 하죠.
<laughs> 야, 야, 씨. 야, 한 대 쳐도 되냐, 쟤?
그래서 이걸 풀어줘야 돼요.
<laughs> 야, 씨.
부드러움이 필요한데 그건 맞아요. 외모에서 나오는 수도 있고요. 그 부드러움이.
어.
그다음에 2번이
생크림 빨리.
말, 그러니까 조곤조곤하다 그러잖아요. 황이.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황의 말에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경계를 풀고 있잖아요.
그치, 그치. 그러니까.
생각 없이 채팅을 하시고.
그지, 그지. 어.
이게 여자한테 그대로 통하면 됩니다.
맥힌다니까.
우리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를 여자 앞에서 그냥 얘기하면 되는 거예요. 그게 쉬울 것 같은데 잘 안 돼요.
맥힌다니까. 그래.
경계감을 풀어주는 부드러움과 자신감 두 개만 있으면은
그래.
30 이전에 가능합니다. 이 위로는 그 외가 필요해요. 그 외.
뭐, 쩐 같은 게 필요하냐?
이 위에는 좀 현실적인 걸 많이 보죠.
어, 어.
요 아래는 요게 중요합니다. 진짜로.
음,
걔의 별명이 이게 된 게 이유가 다 있어요.
음, 음.
정말로. 이 앞자만 얘기해주면 앞자가 이거였어요. 바로 시작되는 건데 하여튼 비슷한 거예요. 이게 정말 제가 왜 그걸 느꼈냐? 그 어떤 여자도 얘랑 대화하면은 30분 내에 서로 말을 놔요.
어,
그리고 여자애들이 경계를 안 해.
어, 야,
신기하죠? 경계를 안 하게 돼요.
어린가?
그 친구가 지금 30, 지금 한 다섯, 넷인가 다섯인가 그래요.
어, 어, 음,
이제는. 근데 정말 대단합니다.
야, 어, 어,
얼굴은 잘생기긴 했어요. 잘생기긴 했는데 <clears throat>
결국 얼굴이네.
말을 많이 하라는 게 아니에요.
어,
말을 안 해도 되는데 상대에게 경계를 풀어줘야 됩니다.
음,
경계감을 심어주는 사람이 되면은 그러니까 짧은 시간 내에 친해지는 게 되게 힘들다.
음. 그래. 뭔가 좀 미묘하면서도 어렵네, 그지? 알았어요. 야, 좋습니다.
아,
슈카님의 뭔가 또 굉장히 또
뭐 잘생겼다? 편하게 생겼습니다.
흔하 편하게 나처럼, 나처럼.
편하게. 사람이 편하게 생겼어요. 편하게.
자, 한번 계속 진행해 볼까요? 그러면 녹화 잠깐 끊었다 갈게요.